추세 반전형을 노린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점을 맨 처음 낮췄을 때 들어가기가 다소 어렵습니다. 한번 낮추고 두 번 낮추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한번 낮출 때는 얘가 다시 고점을 이렇게 뚫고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한번 낮춰주고 다시 힘을 아래로 끌어온 뒤 여기를 기점으로 이탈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횡보에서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공간을 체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 뚫고 나갈 때 이 공간을 확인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강하게 뚫고 올라가고 난 이후 내려왔을 때 저점을 체크하시고 추세 기준도 따라 올라오겠죠. 여기를 기점으로 이탈하는 공간을 다시 이렇게 보시면 훨씬 더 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고요. 횡보 안에서 이제 상승 채널로 이동하는 초입부의 저점을 확인하고 들어가는 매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저희 이렇게 1번, 2번, 3번 차트 패턴을 통해서 디테일한 부분을 봤고요. 자, 그래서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1번 추세 지속형, 2번 추세 반전형, 3번 횡보 장세에서의 매매를 이 context 안에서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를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처음에 CPI로 밀고 올라올 때 매수 타점을 잡으시는 거는 지금 제가 설명드린 개념적으로 찾기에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1분이나 3분 혹은 틱 차트에서 이탈하는 공간을 찾으시면 어디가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인지를 찾으실 수가 있고요. 그런 공간을 스샷으로 남겨놓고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에서 계속 매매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다시 상승 모멘텀을 받았던 공간을 생각을 해본다면 1분 차트로 돌아가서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공간, 이 공간은 이 저점이던 올라오는 공간이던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한번 굉장히 세게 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눌러주고 크로싱이 나오는 공간에서 잡는 것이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지금 제가 방금 설명드린 개념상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는 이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민감도를 더 올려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이탈 공간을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전에 MACD든 이평선이든 크로싱 형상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는 여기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X축에 관한 고찰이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에서 지금 X축과 여기에서 X축은 상당히 다른 면모를 보입니다. 고점을 기점으로 저점 치고 크로싱까지 다시 나오기 위한 시간이 지금 여기보다 상당히 짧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한 15분 정도 눌리고 고점 갱신하고 날아가는데 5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단기 트레이더한테 적합한 X축이 되겠죠. 여기는 지금 횡보적으로 깔아주고 난 이후에 눌릴 때까지 3, 40분이 걸리고 고점 뚫고 날아가는데 20분 넘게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X축적으로 다소 거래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공간이 될 수가 있겠죠. 이탈하는 공간을 탔다고 해도 여기서 타는 게 아니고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는 여기가 맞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 힘들게 하고 나서 움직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시간을 이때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12시 45분 미장이 열리고 나서 1시간 이후에 나온 셋업이 최근에는 좋지 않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추세 반전형의 패턴에서 제가 설명드린 패턴을 이 그림 안에서 설명을 드린다고 한다면 고점을 한 번 낮췄을 때보다 두 번 낮췄을 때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민감도를 높인 이탈 공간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divergence가 나와서 여기에서 이탈 찾아서 들어갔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설명드렸던 것처럼 강한 상승을 동반했기 때문에 고점을 한 번 낮춘 것보다 두 번 낮춘 걸 확인하고 이탈로 들어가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추세 반전형으로 매도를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고점에서 내려가는 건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가 아니겠죠. 한 번 낮췄을 때도 다소 난이도가 있습니다. 여기는 고점을 낮추지 않았기 때문에 이 매도는 하기가 어렵고요. 오히려 이 자리가 고점을 다시 한번 낮춘 걸 체크하고 들어갔다고 하면 make sense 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행의 관점으로 분석을 해보시면 진행한 차트로 봤을 때 여기서도 매도, 여기서도 매도, 여기서도 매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지만 이제 제가 영상 맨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신다고 한다면 아, 여기가 내가 궁극적으로 계속 반복 시행 가능한 자리가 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바로 이 자리에서 잡을 수 있다는 것은 아니지만 훨씬 더 선별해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오늘 이렇게 저점과 고점 찾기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핵심은 이탈 지역을 찾는 게 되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민감도가 되겠죠. 민감도가 낮은 차트에서 저점 고점 찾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30분과 60분, 120분, 일봉이나 주봉에서 저점을 찾을 수 있습니까? 신이 아닌 이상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엔비디아가 미친 듯이 떨어지고 있는데 엔비디아의 저점은 어딥니까? 비트코인이 미친 듯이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이 비트코인 저점일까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시간의 민감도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그 속에 펀더멘탈이나 매크로의 영향을 받아서 어디로 흘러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단기 트레이더라면 백테스팅을 거친 지표의 combination을 알고 있다면 저점을 찍고 이탈하는 그 구역에서 모멘텀이 들어오면 바로 최근에 만들었던 그 저점이 일단 저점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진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매매를 할 수가 있고요. 손절도 명확해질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이라는 특성상 모든 디테일을 제가 다 커버할 순 없지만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은 부분이 있다고 하시면 댓글로 요청사항 남겨주시면 제가 추후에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